Um, I like Jimin from B T S uh, because he is so cute.
지드래곤을 좋아하고요. 이유는 멋있어서 좋아합니다.
저 세븐틴의 디에이씨 좋아해요. 일단 잘생겼고 성격 좋고 인물 좋고 아 그냥 너무 많아요.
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오서연입니다. K-POP, 전 세계에서 위용을 뽐내고 있습니다. 많은 K-POP 그룹들이 세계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. 각자 다양한 개성을 지닌 수많은 아이돌들. 여러분은 가장 선호하는 아이돌 멤버가 있으신가요? 영상으로 남기는 내 의견, 댓영상으로 만나보시죠.
그, 아, 블랙핑크 제니를 좋아해요. 이뻐서요.
브레이브걸즈 좋아하고요. 은지 화이팅!
Uh, I don't know. I can choose one idol, especially, yeah.
좋아하고요. 예, 조현 이쁘고 예, 사랑스럽습니다. 예.
핑크 제니 귀여워서 되게 그냥 이쁘다 생각합니다.
저는 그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최수빈을 좋아하는데 제 이상형이 살짝 순둥순둥한 사람을 되게 좋아하고 웃는 게 이쁜 사람인데 그 최수빈이 살짝 좀 순둥순둥하고 웃는 게 이뻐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좋아하는 아이돌이요? 엑소 디오요.
저는 브레이브걸스의 유정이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.
그냥 블랙핑크 좋아해요. 그냥 제니가 너무 이뻐요. <laughs>
I like Jennie from Blackpink.
Um, I like Jimin from B T S uh, because he is so cute.
투모로우바이투게더 휴닝카이 좋아해요.
일단 연예인은 지드래곤 제일 좋아합니다. 이유는 일단 자기만의 독고한 스타일이 있고 일단 옷을 일단 패션계 거의 강, 강자 아닙니까? 그분이 입으시면 그냥 다 품절되고 다 유행되고 그래서 좋아합니다.
아, 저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진짜 좋아하는데요. 이유는 일단 멤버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잘생겼고 실력이 정말 출중한 그룹이거든요. 모두 모두 사랑해주세요.
네, 저는 여자친구의 은하를 가장 좋아합니다.
저는 아이콘을 좋아하고요. 바비 제일 좋아해요.
네, 아이돌 좋아하는 그룹을 굳이 생각해보진 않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요새 또 어, 다시 또 역주행한 브레이브걸스 롤린 많이 듣고 있습니다. 지드래곤을 좋아하고요. 이유는 멋있어서 좋아합니다.
어, 저는 빅톤의 한승우 좋아합니다.
어, 저 시스타 소유 좋아하고요. 어, 왜 좋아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빠졌어요. <laughs>
저는 스트레이키즈 리노 좋아하고요. 어, 잘생겨서 좋아합니다.
지성 너무 귀여워요.
저 세븐틴의 디에이씨 좋아해요. 어. <laughs> 아, 일단 잘생겼고 성격 좋고 인물 좋고 아 그냥 너무 많아요.
저 태연 씨 좋아해요. <laughs> 노래를 너무 잘 부르고 여자지만 너무 매력 있어가지고 귀여워서 좋아합니다.
There's a few I like, like Dynamite by B T S.
지금까지 KPOP 아이돌 중 가장 선호하는 멤버는 이라는 주제로 다양한 댓영상 만나봤습니다. 과연 누가 수많은 KPOP 아이돌 중 가장 선호하는 멤버로 꼽혔을까요? 답변은 비교적 다양했습니다. 그만큼 우리나라에 다양한 개성을 지닌 KPOP 아이돌이 있다는 것을 실감할 수 있었는데요. 여자친구 은하, 소녀시대 태연, 빅톤 한승우, 엑소 디오, 세븐틴의 디에이씨, 아이콘의 바비, 씨스타 소유, 엔시티 지성, 베리굿의 조현, 스트레이키즈 리노 등 다양한 답변이 나왔습니다. 그 중에서도 블랙핑크 제니가 가장 선호하는 멤버 일 위로 선정되었는데요. 특히 몇몇의 외국인 응답자들이 블랙핑크 제니를 가장 선호하는 KPOP 아이돌 멤버로 언급하기도 했습니다. 귀여움과 섹시한 이미지를 동시에 담을 수 있는 매력적인 외모, 유니크한 음색과 뛰어난 보컬 실력, 그리고 유창한 영어 실력까지 갖추고 있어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어 빅뱅의 지드래곤, 방탄소년단의 지민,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수빈, 휴닝카이, 브레이브걸스 은지도 블랙핑크 제니의 뒤를 이었습니다. 앞으로도 K-POP의 세계화에 크게 기여할 수 있는 KPOP 아이돌 그룹들이 계속해서 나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. 자세한 설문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댓영상을 확인해주세요. 저희는 여러분들의 댓영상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의 의견을 정정당당 댓영상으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